큰 독수리를 뜻하는 앗케시 카파치리 카무이와 마르스 듀오 리뷰할게요. 두 제품은 일본의 최고 남단 츠누키와 최고 북단의 앗케시가 이천십팔 년 원액을 교환하여 각자의 숙성 방식으로 만든 Japanese blended 위스키입니다. 두 제품의 스펙이 공개되지 않아서 제가 직접 tasting한 노트로 알려드릴게요. 앗케시는 색에서 셰리의 함량이 높을 것 같은 붉은색을 띠며 향에서는 곡물, 장향, 셰리의 쿰쿰함, 은은한 피트가 올라오며 향을 맡자마자 blending이 잘된 위스키라는 게 직관적으로 느껴집니다. 맛에서는 역시나 Japanese 위스키 같은 섬세하고 가벼운 spirit에 셰리가 잘 스며든 바다를 담은 salted 초콜릿 같은 위스키예요. 두 번째 위스키는 마르스 츠누키 듀오입니다. 색은 붉은 골드빛이며 향에서는 살짝 터치된 피트와 푸른 과실, 아세톤, 바나나 캔디 같은 향이 느껴집니다. 맛에서는 가벼운 body감, 달달한 과실과 셰리가 살짝 느껴지며 은은한 finish가 그리 길지는 않습니다. 위스키 둘 다 맛은 좋지만 기존 official들에 비해 뛰어난 맛이나 특별함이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가격과 희귀성을 고려했을 땐 소장용 위스키.